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지금의 섭리 역사. 우와, 말만 들어도 너무 가슴이 뛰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의 마음이 더 부활되어서 주와 일체되어 뛰고 달릴 때가 지금이라는 것을 가슴 깊이 깨닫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때와 기간에 따라 역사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역사의 때를 알아야 이 시대는 어떤 뜻을 두고 역사를 펴시는지 알 수가 있다. 현재는 과거와 미래의 분기점이다.
현재는 과거를 복직할 수 있는 기회요, 미래를 예비하는 때이기에 현재인 지금이 중요하다. 지금은 과거의 결과이고 미래의 운명을 결정지을 수 있는 때다.
지금의 때를 확실히 알아야 때에 맞는 역사를 살 수 있다. 지금은 사명자가 시대 십자가를 지고 나오신 지 한때, 두때, 반때가 지난 귀한 때다. 지난 부활 때를 실감하며 진짜 부활의 삶을 살아야 할 때다.
하나님의 섭리 역사는 누가 막아도 시계처럼 정확하게 가고 있다. 섭리 역사가 어느 지점에 와 있는지 알아야 한다. 지도자들이 지금은 부활의 때라는 것을 몸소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한다.
진정한 부활의 축하는 때를 확실히 알고 행하는 것이다. 살아난 이유는 첫째는 부활의 때를 맞아서이고 두 번째는 주님의 시대의 말씀을 듣고 살아난 것이다. 주님의 시대의 말씀을 들어야 시대 부활을 이룰 수 있다.
말씀은 대화요, 시대 방향이다. 말씀 모르면 뜻이 안 맞고 같이 살 수 없다. 지금은 코로나 때 작게라도 주와 같이 행하고 움직이면 큰 역사가 일어난다. 지금이 부활의 때임을 실감해야 한다.
요한계시록 11장 7절에서 10절처럼 3일 반, 즉 3년 6개월 후 모두 살아났다. 주가 살아나 모두를 부활시켰다. 지금은 시대 사명자와 함께 뛰는 최고의 황금기를 보내고 있다. 휴거된 신부들이라면 더 큰 부활의 역사를 이뤄야 할 때다. 증거자가 살아나 10대 부활의 역사가 징표로 일어나고 있다.
하나님이 직접 역사하시는 섭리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최고의 간판이자 자부심이다. 성령과 주를 잊지 말고 일체되어 행해야 한다. 삼위와 주를 사랑하는 힘으로 생명전도의 역사도 이루며 성약 천년 역사의 초석을 다져야 한다.
이제 우리들 세상이다. 하나님은 창조 목적을 이뤄드렸으니 최고 만족하시고 우리를 신부 삼아 절대 역사를 이루신다. 우리는 천년 역사의 주인공이다.
살려놨는데도 모르고 죽어 살면 사탄과 악평자가 더 괴롭힌다.
우리가 시대 주인이니 주인 행세를 해야 주인 아닌 자들의 꼬리를 내린다. 지금은 부활되어 육과 영이 생기를 바라는 때이다. 지금 이때를 제대로 사는 자가 되어라.
아멘, 아멘.
지금 이때를 제대로 아는 자, 그런 자가 되고 싶습니다.
네, 귀한 말씀 따라서 때를 맞았고 또 부활을 이루었으니 이제 열심히 뛰고 달리는 것만 남았네요.
아멘.
주님과 함께 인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의 섭리역사.
지금의 섭리 역사 감사합니다.
안녕.